안녕하세요. 센트리아 리더 한창호입니다. 한수원의 스폰서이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들이자 ABO 한수원입니다. 원래 요리를 좋아하기도 했고 그 좋은 도구라는 퀸이 있어서 우리 가족 모임을 하게 되면 요리를 대부분 많이 하게 됩니다. 현란한 요리가 아니라 뭐 수육이나 뭐 다른 음식들을 해서 같이 먹는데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온 가족이 모여요. 친척들까지. 그래서 이제 다 그 가족들까지 음식을 같이 해서 퀸으로 먹으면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잘하는 것 같은데 또 한창호 사장님, 제 아버지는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야기했듯이 가족 모임에 몇 번씩 이렇게 직접 케이크도 만들고 또 요리를 이렇게 해줘요. 근데 제가 감동받을 때보다 그 함께했던 식구들이 모든 사람이 대단히 칭찬도 많이 하고 정말 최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 참 다양한 요리를 직접 이렇게 해주니까 장가 가면 정말 그 인생의 동반자에게 잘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딸 같은 아드님 역할을 다 해주시는 건가요?
세심한 부분은 많이 있는데 성격상 그렇게 다정다감한 딸 같은 그런 성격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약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약속 중에도 시간 약속을 가장 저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이 전달이 됐는지 항상 어떤 행사나 교육 같은 게 있으면 누구보다도 먼저 와서 준비하고 기다리는 약속을 잘 지키는, 그래서 저희 이 부자간에 어떤 약속을 하더라도 꼭 지금까지는 다 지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항상 조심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자녀하고 이렇게 있을 때 술을 한잔하고 기분 좋으면 이 오바된 약속을 할 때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나고 나면 왜 이 약속을 했지? 왜 어떤 약속이라도 어떤 상황에서 했던 약속이라도 저는 정말로 꼭 지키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이용하는 것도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들거든요.
먼저 말씀하셨지만 저희 시간 약속은 칼이거든요. 저도 친구들 만날 때조차도 어디냐고 한 20분 전부터 계속 물어봐요. 그래서 어떤 제 친구들도 시간 약속을 어기는 친구들이 없어요. 물론 암웨이 사업을 진행하면서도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자라온 게 큰 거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 면은 약간 파트너들이나 다른 리더들한테는 되게 너그러운 편인데 자기 자신한테는 되게 엄격하고 좀 약간 완벽주의자라고 해야 되나요? 자기 실수는 약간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점에서 되게 닮지 않았나 <laughs> 싶습니다. 네. 암웨이를 초기에 시작하셨을 때는 저도 매우 어렸기 때문에 다른 가족들은 주말 되면 놀러 가고 같이 놀아주고 그런데 저는 주말에는 항상 아버지가 안 계시고 평일날도 같이 마주칠 시간조차 없으셨어요. 아침 일찍 나가시고 저녁 늦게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때는 불만도 많긴 했거든요. 저도 이제 자라다 보니까 저희 집안의 경제도 점점 좋아지고 아버지가 항상 도전하고 꿈꾸는 거에 따라서 저희도 그렇게 닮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도 저희도 많이 바뀌기도 했고 특별히 저한테 암웨이를 후원하지 않았어도 보고 자라오면서 자동으로 후원을 돼서 제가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야기했듯이 사춘기를 있었는지 없었는지조차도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은 대한민국이 3만 불이 넘는 선진국이 됐지만은 우리가 비즈니스를 시작했던 당시는 개발도상국 15,000불 정도의 소득이었거든요. 그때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IMF가 끝나고 나서 진짜 주말도 없었고요. 그죠? 밤낮도 없이 그냥 열심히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시점이니까 제가 정말 우리 아들이 사춘기인가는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도 생각해보면 저나 동생이나 사춘기가 특별히 왔었나 싶거든요. 요즘 뭐 애들 중3 뭐 중2병이라고 하지만은 그게 왜 오나 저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마주칠 시간도 없고 볼 시간도 없었지만은 그만큼 저희가 부족한 점도 없었고 저희는 나름 또 행복했고 또 여행도 가게 되니까 더 좋았고 더 좋은 점이 더 많았기 때문에 사춘기는 없었던 걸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일단 사업을 하려면 뭔가 준비가 되어야 되고 많은 환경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첫 번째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준비가 되고 난다면 지금보다 비즈니스가 2배, 3배 이렇게 성장을 할 거고요. 항상 뭐 가족끼리도 그렇지만은 저희가 이야기하는 거는 신뢰거든요. 서로의 믿음, 그 친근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한 분 한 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정말 가장 가깝게 서로 믿을 수 있는 사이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아는 만큼 꿈을 꾼다고 하는데 어렸을 때가 꾸는 꿈과 지금 커서 꾸는 꿈이 다르잖아요. 한창호 사장님 덕분에 저도 더 많은 걸 보게 되고 더 많은 걸 경험하게 되면서 새로운 꿈이 점점 생겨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꿈을 저도 나름대로 꾸고 있지만 또 가족 뭐 대화나 아니면은 또 한창호 사장님과 둘이서의 대화에서 항상 같은 꿈을 꾸기도 해요. 얼마 전에 이제 가족끼리 같이 식사했는데 또 제 아버지 한창호 사장님이 제안을 하셨어요. 지중해를 갔다 오고 나서 가족끼리 우리 삼부자가 또 1년 동안 세계 여행을 하자. 그 꿈을 저는 너무 좋거든요. 동생도 좋다고 했고 저도 또 같이 꿈꿀 수 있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이 암웨이 말고는 진짜 다른 게 또 이런 꿈을 꿀 수 있게 해줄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족이라는 인연, 정말 최고의 인연 아닙니까? 한평생 우리가 중에 1년이라는 거는 정말 소중한 1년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 무의미한 1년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우리들에게 1년 동안 삼부자가 전 세계를 정말 함께 하고 싶거든요. 많은 추억도 많은 배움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암웨이 사업을 하겠다는 생각은 정말 20살 이전인 것 같아요. 저의 집의 사정과 점점 나아지는 사정, 그리고 점점 다른 삶, 그리고 여행도 다니게 되고 점점 좋은 차도 되고, 아, 우리 집이 점점 잘 살아지는구나. 근데 그게 왜, 뭐 때문이지? 예전에 안 그랬는데 아버지가 암웨이를 하시면서 점점 나아지고 그렇게 되니까 점점, 아, 나도 나중에는 암웨이 사업을 뭔지 모르겠지만, 아, 암웨이를 꼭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성인이 되고 군대도 갔다 오고 나중에 취직을 하고 나서 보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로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되고 싶은 게 안 되겠더라고요. 그럼 난 뭘 해야 되지? 아, 맞다. 암웨이가 있었지. 그걸 이뤄내고 계신 아버지를 보면서, 아, 이거를 무조건 내 일을 하든 어쨌든 같이 해봐야겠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는 이 암웨이 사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암웨이 지금 시작하긴 너무 늦었잖아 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너무 마음에 와닿는 질문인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에게 꼭 이야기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거든요. 어떤 일을 하는데 늦었잖아라는 이야기는 세상에 없어요. 가장 좋은 거는 천시, 하늘에 때가 있듯이 우리도 가장 좋은 때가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 암웨이가 30년 가까이 이렇게 했지만은 초창기는 제품이 너무너무 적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이 암웨이를 피라미드로 오인도 많이 했고요. 또 외제품이라는 이야기도 너무너무 많이 들었고요. 그때가 정말 어렵고 힘들었던 때라고 생각이 들고요. IMF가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열심히 하지만은 너무 이렇게 계획적이지 않는 우왕좌왕한 그 시점이었다면 지금은 모든 준비가 끝나고 암웨이 비즈니스를 하기 가장 좋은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세제만 가지고 비즈니스를 했다고 생각한다면 지금 어떻습니까? 암웨이 제품에 이렇게 보면 제품군이 75%가 웰니스에 관계된 제품들이에요. 신체적으로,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암웨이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은 옛날에 세제에 파는 회사가 암웨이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암웨이의 75%는 웰니스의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선진국이 되면서 모든 사람들은 건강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암웨이 비즈니스를 하는 최고의 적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이 최고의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그 파트너 몇 명과 함께 가야 할까라는 그 구호를 외치고 있거든요. 저는 물론 Founders Emerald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가야 되고요. 네, 저는 새 레그와 같이 가겠다는 주문을 항상 외우고 있습니다.